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전세 사기 피해 70%가 2030이다. 한국 미래 어쩌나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연합뉴스가 보도하고 있습니다. 네, 전세 사기 피해 70%가 2030이다라는 거예요. 서울, 인천 다세대의 피해가 집중됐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임대인 체납, 선순위 보증금, 정보 제공 의무화를 추진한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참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. 진짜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요. 이번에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에 정말 이 어두운 부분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. 그동안 전염병 때문에 우리 사회의 병폐가 많이 드러났던 것처럼 또 이번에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런 병폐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. 우리 사회의 암적인 존재들이죠. 네, 이렇게 빌라왕이다, 건축왕이다, 빌라신이다 해서 수천 채, 수백 채 이러한 빌라들을 소유하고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한테 사기 피해를 줬는데 70%가 2030이다. 그러면은 이 2030 세대들이 이 사회를 어떻게 믿겠습니까? 네, 결국에는 보금자리를 마련해 가지고 애도 낳고 저출산 문제도 해결하고 한국의 미래를 바치는 그러한 세대인데, 이거는 이제 한국 사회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떨어진 거죠. 이 사회 초년생들한테 할 짓이 없어서 사기를 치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. 심지어는 요즘에 라면을 싸게 판다 해가지고 사기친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듣고는 깜짝 놀랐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, 지금 한국의 문제는 이 저출산 문제, 그리고 비참한 고령화 문제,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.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2030, 또 청소년들이 미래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, 이런 잘못된 입시 위주의 교육 때문에 학생들이 무너져가고 있고, 그리고 사회에 나왔는데 결국에는 전세 사기 피해나 당하고, 그러면은 한국의 미래가 어떻게 보장되겠습니까? 그리고 이 젊은 사람들을 또 바지사장으로 내세워가지고 결국에는 또 다시 또 전세 사기를 사기 당사자로 만드는 그러한 일들, 이게 하나하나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죠.
한국 사회가 정말 어둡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전세 사기 피해 70%가 2030이다. 정말 미안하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 이 한국의 미래가 너무나 어둡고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너무나 미안하다라는 생각 외에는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가슴이 아픕니다.